안녕하세요. 가락종합사회복지관 지역조직팀 박진입니다. 이렇게 이번에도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아쉬움이 더 많이 남았던 올 한 해지만 그래도 주민동아리 활동에 열심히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민동아리 최종평가회는 PPT 영상으로 진행되고 제 목소리로 나올 예정입니다. 지원사업 안내 그리고 1년 동안 하신 활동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 거고요. 나눔 활동도 포함해서 네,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는 기프트콘을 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민동아리 지원사업 최종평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입니다. 주민동아리 전체 사업 소개 진행되고요. 두 번째로는 주민동아리 9개 팀이 함께했던 정기 모임과 나눔활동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기타 사항을 안내해드리고 최종평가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동아리 지원사업은 지역사회 내 자발적인 동아리를 발굴하기 위함이고 마을 내 이웃과 다양하게 교류하며 서로 친해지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처음 공모전을 통해 시작되었던 주민동아리는 모집 홍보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송파동, 가락동, 석촌동 인근 상점에 홍보지를 부착하였고 SNS상 주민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홍보지를 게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신청 접수된 9개 팀 동아리가 최종 선정되어 올해 한 해 사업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모든 팀들이 모여서 진행했던 오리엔테이션, 올해는 처음 맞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각 개별 동아리별로 소규모 인원이 모여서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는데요. 동아리 회원들이 함께 작성한 연간 활동 계획과 신청서를 접수해 주셨고, 또 담당자는 주민동아리 사업 안내서로 함께하고 있는 동아리들을 소개하였고, 더불어 사업 운영에 필요한 사항들과 지원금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정기 모임은 5월부터 12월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복지관보다는 외부 활동이 많으셨는데요. 동아리 임원분들의 노력으로 활동 일지와 사진을 취합받아 활동하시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나눔 활동의 경우 동아리 특성을 반영해 복지관과 함께 비대면 마을축제, 온라인 재능 나눔 박람회에 영상을 통해 재능 기부로 다수의 동아리가 참여해 주셨습니다. 또 동아리별 기획하셔서 다양한 나눔 활동도 진행해 주셨습니다. 동아리 임원분들께서 참여해 주셨던 리더웨이와 오늘 이 시간 최종평가회를 끝으로 한 해의 세부 프로그램이 모두 진행되었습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참 동아리 활동 간의 연합 활동이 없어서 참 아쉬웠는데요. 모두들 어떤 동아리가 함께 활동하고 있는지 궁금하셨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첫 번째 동아리는 꼼지락입니다. 2018년 장지동 어울림 마을 만들기 문고 홍보데이를 통해 결성된 동아리입니다. 자기개발을 위한 건전한 취미생활을 함께하는 송파인의 모임입니다. 장지동 구단지 마을문고에서 대면, 비대면으로 활동을 이어가 주셨어요. 꼼지락만의 특성이 담긴 오이 피클 만들기와 요리들, 또 뜨개질, 꽃꽂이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셨습니다. 두 번째 동아리입니다. 송파 여성이음센터 그림명상 마을 강사 프로그램을 통해 결성된 마음 패턴 연구회입니다. 재능기부로 지역 주민의 스트레스 해소를 돕고 마을 내 지도자로 성장하기 위한 모임인데요. 마음 패턴 연구회의 동아리는 다양한 패턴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어떤 물건에도 적용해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 마음 패턴 연구회 동아리는 가락복지관 유튜브를 통해 패턴 파우치를 만드는 것을 주제로 하는 영상 제작에 참여해 주셨어요. 간단한 종이와 연필로도 패턴을 그릴 수 있어 영상을 보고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회장님이 해주신 명언, 집중하면 그것 또한 힐링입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팀으로는 헬리오시티에서 맺어진 주민들 간의 작은 인연 손땀팀입니다. 손으로 만드는 것에 소질이 있는 주민들이 모이셔서 한 땀 한 땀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모임인데요. 정말 손재주가 엄청 많으세요. 뜨개질부터 자수도끼까지 진정한 이 시대의 금손들. 또 나눔 활동으로는 가락복지관 유튜브 핑거니팅 팔찌 만들기 영상 제작에 참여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송파동 엄마들의 아이들의 독서 습관과 교육 정보를 나누는 엄마의 동화책, 자녀들의 독서 습관 그리고 또 사회성을 기르기 위한 모임인데요. 육아와 교육에 관심이 있는 엄마들이 소통하는 동아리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복지관에서 또 공방에서 가정에서 활동을 이어나가 주셨는데요. 항상 보내주시는 사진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아이들과 함께 독후 활동을 하시는지 느껴집니다. 마찬가지로 가락복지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독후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고 계셨는지 살짝 엿보실 수 있습니다.
2016년생 아이들과 함께 즐거움이 곧 배움이라는 슬로건을 가진 책과 함께 즐겁게 자라요 책즐자 팀입니다. 엄마들의 특기를 살려 영어, 미술, 과학 실험 등 다양한 주제를 정해서 책 읽기와 같은 다양한 독후 활동을 진행하는 모임입니다. 그림자 놀이도 해보고 코로나19로 친구들을 위해 직접 만든 태양열로 움직이는 자동차 키트를 전달해 나눔 활동을 진행했다고 하셨는데요. 이 나눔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도 친구들에게 나눔을 해보면서 나눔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가락종합사회복지관 꿈 제작소를 통해 결성된 프린세스 아로마팀. 새로운 시도를 좋아하고 향을 사랑하는 모임입니다. 매번 다양한 향을 섞어 만드는 폼클렌저, 모기 버물리, 선크림 등과 같은 화장품 천연 제품을 만들어 사용하고 계세요. 올해 나눔 활동으로는 소규모 인원을 대상으로 신규 회원을 모집하기 위한 재능 나눔 강좌도 노용선 회장님이 직접 진행하셨답니다. 참살이 센터 플로리스트 과정을 통해 만나 화훼기능사가 되었다. 플라워 테라피 팀입니다. 지역사회 재능 기부를 통해 꽃을 알리고 만남과 나눔을 실천하는 모임인데요. 플라워 테라피 팀은 올해 초 동아리 활동을 하시면서 회원 모두가 화훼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셨어요. 플라워 테라피 팀이 복지관에서 활동하고 가시면 은은한 꽃향기가 폴폴. 나눔 활동으로는 리스 만들기, 영상 제작 기부와 키트 제작에 직접 참여해 주셨습니다. 숨 한번 쉬고 가겠습니다. 다음 팀은 품앗이 독서를 중심으로 아이들과 함께하는 헬리오 책 육아팀입니다. 매일 읽은 책을 서로 공유하고 아이들이 책을 깊게 접할 수 있도록 공부하는 엄마들의 모임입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활동을 해주셨고요. 사진마다 아이들이 다들 집중해서 책을 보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 나눔 활동으로는 재능을 살리셔서 주변 친구들에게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찍어 책을 소개하는 활동을 아이들과 함께 진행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팀입니다. 영어로 통하는 헬리오 엄마 영어팀. 영어 말하기를 목표로 공부하는 엄마들의 모임인데요. 이 모임의 매력 포인트는 나이에 상관없이 서로 영어식 이름을 붙여 부르다 보니 나이에 상관없이 모두 친하게 지내실 수 있었다고 하시네요. 매번 정기적으로 영어 공부를 위한 모임을 하고 계시고요. 나눔 활동으로는 할로윈에 영어로 적은 편지와 함께 자녀분들의 어린이집에 직접 달콤한 사탕과 과자를 나누어 주시는 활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동아리 활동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활동 사진을 정리를 다 해봤는데 정말 코로나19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불구하고 대면 또 비대면으로 동아리 활동에 정말 열심히 참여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드리고 최종평가회를 마치려고 합니다. 가락복지관 유튜브에 구독, 영상에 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시청 소감, 또 동아리 활동에 대한 소감을 작성해 주신 주민동아리 회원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가락복지관이 기프트콘을 쏩니다. 또 단체 카카오톡을 통해 저희가 최종평가의 만족도 조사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요. 끝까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을 뵙지 못했지만 또 올해 굉장히 변동사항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여해주신 주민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이로써 최종평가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